수고했어요. 수고했어요.
저도 들어갈게요. 네.
아니. 네, 해봐요. 어디 방문.
자, 우리 회장님 한마디 해주십시오.
현희 회장님.
네.
아유, 회장님 잘못 만나가지고 세상에 송산까지 와서 그냥. 아유, 포도순을 따고 얼마나 세상에 고개가 아팠겠어.
아니, 회장님을 잘 만나갖고 이런 경험도 하고 너무 좋았어요. 너무 재밌었어요.
아니, 우리 통장님들 진짜 노하지 않고 이렇게 해줘서 올해 김장할 때 요 통장님들 그대로 오셔. 제가 식사 대접할게요. 아유, 통장님들 너무 감사하고.
자, 우리 일하신 분 소감 한마디 해보십시오. 어땠어요?
아, 너무 좋았어요. 날씨도 좋고, 네.
재밌었죠? 네, 재밌었죠?
모가지가 떨어져 나가요.
아, 모가지가 떨어져. 저도요, 목이 아파갖고 고개를 쳐들지도 못하고 이랬어요. 네네. 아, 네. 자, 손 좀 흔들어 주세요. 자, 사진 찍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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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아유, 고마워요.
네, 네, 우리 회장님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.
좋은 그냥 체험하고 이렇게 그냥 한마디에 다들 이렇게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 그러니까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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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유, 너무너무 감사해요.
아이고, 고생하셨습니다. 이제 맛있는 밥 먹으러 가는 거죠?
네.
네, 고맙습니다. 네, 화이팅! 네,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네, 화이팅!
네, 이따 먹으면서 조합장님 인사하고.
네, 네.
못하게 했는데, 좀 저녁 식사는 맛있게 드시고, 매년 이렇게 와가지고, 아, 고맙습니다. 네, 하여튼, 올해 저 천등 1위 포도가 아주 저 대한민국의 제일 가격을 잘 받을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예, 하여튼 저, 앞으로, 건강하시고, 좋은 날 되시고, 시간 있으면 또 오셔도 괜찮아요.
네. 네. 네.
우리
<laughs> 네.
수원시 새마을과 농협을, 왜요?
위하여! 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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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우리 회장님, 위하여, 위하여.
우리도 위하여!
위하여, 위하여.
위하여! 아, 저 여기 있어요. 위하여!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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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고맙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우, 잘 먹겠습니다.
아유, 감사해요.
네. 예, 예.